삼 다시 삼 우주와 자연 개체의 정체성 구현 프로세스. 일. 우주와 자연 개체의 생존 프로세스. 지적한 것과 같이 우주와 자연에 속한 개체는 자신의 정체성에 따른 고유한 역할을 통해 우주와 자연 생태계에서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구현한다. 역할은 자기가 해야 할 일이다. 물리학에서 파워는 에너지로서 특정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다. 따라서 파워는 특정의 일을 수행하기 위한 수단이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 개체는 그 정체성에 따른 역할을 위해 자신의 파워 창출 프로세스를 통해 파워를 만들어낸다. 예로서 태양은 핵융합 반응을 통해 열이나 빛 등의 태양 에너지를 창출한다. 녹색 식물은 광합성 프로세스를 통해 유기물질이나 영양물질을 만들어낸다. 태양의 핵융합 반응이나 녹색 식물의 광합성 프로세스는 이들의 파워 창출 프로세스이다.
주님께서 생명에 대해서 말씀하시다. 인간이 돌이나 무생물이라고 분류하는 것도 생명이 있으며 흙 속의 돌은 흙으로부터 자양분을 받아 생명을 유지한다. 열에도 플러스와 가 있다. 나무는 죽기 전에 열감지 기구가 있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 개체의 파워 창출 프로세스는 물리적, 화학적 또는 생리적 프로세스 등이며 그 구조나 특성은 개체에 따라 다르지만 이들은 공통적으로 파워 요소와 파워 속성 패턴으로 구성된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 개체의 파워 창출 프로세스는 이들의 생존 프로세스이다. 파워 요소는 파워 창출과 소멸의 원인을 제공하고 파워 특성을 규정하는 유무형의 자원이다. 우주와 자연에 속한 개체들은 다양한 파워 요소를 가진다. 예로서 태양의 핵융합 반응은 태양을 구성하는 원소를 기반으로 이루어진다. 태양 원소는 태양의 파워 요소이다. 녹색 식물은 물, 탄소, 엽록소 및 태양 에너지를 기반으로 광합성 프로세스를 유발한다. 물, 탄소, 엽록소 및 태양 에너지는 식물의 파워 요소이다. 우주나 자연의 개체들의 파워 요소는 이들이 창출하는 파워 즉 산출물 특성에 관계한다. 지적한 것과 같이 우주와 자연 생태계에서 개체나 이들의 상호작용은 파워 속성에 지배된다. 그러나 개체가 자신의 작용하는 파워 속성 패턴의 선택 프로세스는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엔트로피 정도에 따라 달라진다. 그림 삼 다시 일은 우주와 자연 생태계 개체의 생존 프로세스이다. 엔트로피가 자기정화 임계값보다 작을 경우 우주나 자연 생태계의 생명력은 개체의 정체성을 활성화하고 활성화된 개체의 정체성은 자신의 정체성 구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파워 속성을 중심으로 파워 오 속성 패턴을 기능적으로 선택한다. 개체의 정체성에 따라 기능적으로 선택된 파워 오 속성 패턴은 개체의 생존 프로세스를 지배하고 개체가 가진 파워 요소와 상호작용으로 파워를 창출한다. 또한 개체는 이러한 파워를 기반으로 우주나 자연의 생태계에서 자신의 역할을 완전히 수행한다.
완전 기능 파워는 개체의 정체성을 완전히 구현하는 파워이며 개체의 정체성에 따라 기능적으로 선택된 파워 오 속성 패턴 특성을 모두 포함한다. 그러나 우주나 자연 생태계의 엔트로피가 자기정화 임계값보다 클 경우 이들의 생명력은 잠재기에 진입하고 개체의 정체성은 비활성화됨으로 개체에는 해당 엔트로피에 부응한 특정 파워 속성이 활성화된다. 이 경우 엔트로피에 부응한 특정 파워 속성이 개체의 파워 창출 프로세스를 지배하고 개체의 파워 요소와 상호작용으로 파워를 창출함으로 불완전 기능 파워가 흔히 창출된다. 불완전 기능 파워는 개체로 하여금 자신의 정체성에 따른 역할 구현은 제한적이다. 예로서 토양오염, 수질오염 또는 일조량의 부족 등은 자연 생태계의 엔트로피를 뜻한다. 이러한 조건에서 자연 생태계 식물은 흔히 부실한 성장을 보인다. 그림 삼 다시 일은 개체의 파워 창출 프로세스이다. 개체의 생존 프로세스에 작용한 파워 오 속성 패턴은 개체가 창출한 파워의 행동 방향 즉 산출물의 행동 방향을 규정한다. 개체의 정체성은 파워 창출 과정에서 작용한 파워 오 속성 패턴과 상호작용을 통해 개체가 산출한 파워 즉 산출물의 정체성 형성에 관계한다. 형성된 산출물의 정체성은 정체성 형성 과정에서 작용한 파워 오 속성 패턴 중에 지배적으로 작용한 파워 속성 즉 지배적 파워 속성에 기억된다. 또한 창출된 파워는 다음 단계의 파워 창출을 위한 파워 요소가 된다. 예로서 식물은 물, 태양 에너지 및 탄소를 파워 요소로 하여 광합성을 통해 영양물질을 만들고 이러한 영양물질을 파워 요소로 하여 곤충의 먹이인 꿀을 산출한다. 지적한 것과 같이 우주나 자연에 속한 개체들은 자신의 정체성 구현이나 생존을 위해 파워를 창출한다. 그러나 개체들의 파워 창출이 곧 이들의 정체성 구현이나 생존 목적 달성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개체들이 자신의 정체성 구현이나 생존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이들이 창출한 파워가 확산되어야 한다. 예로서 태양 에너지가 확산되지 않는다면 태양은 우주에서 자신의 정체성에 따른 역할을 구현할 수 없다. 소리가 확산되지 않을 경우 우리는 소리를 들을 수 없다. 따라서 우주나 자연에 속한 개체들이 창출한 파워의 확산은 이들의 정체성 구현이나 생존 프로세스를 뜻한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 개체들이 창출한 파워의 확산은 무엇에 기인하는가? 파워 확산은 파워 결합에 의존한다. 파워 결합은 파워 요소를 기반으로 한 개체나 파워들의 결합이며 이들 간의 교환 거래, 순서적 배열, 연합, 합병 등으로 나타난다. 예로서 꽃은 꿀을 기반으로, 벌은 수분 능력을 기반으로 서로 간의 결합을 통해 생존 목적을 달성한다. 꽃의 꿀과 벌의 수분 능력은 이들의 파워 요소이다. 태양계에 속한 행성들은 자신들이 만들어낸 만유인력을 기반으로 결합하여 순환을 통해 각각 자신의 정체성을 구현한다. 소리는 공기와 결합으로 확산된다. 따라서 개체들 사이의 파워 결합이 곧 자신의 역할 구현이나 생존을 도모하게 한다. 개체 결합 즉 파워 결합은 개체들의 정체성 구현이나 생존 목적을 달성하는 프로세스일 뿐만 아니라 파워 성장이나 새로운 파워를 창출 프로세스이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에서 파워 결합은 무엇이 유발하는가? 가치화는 개체가 파워를 창출하고 이것을 다른 개체와 결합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우주와 자연에 속한 개체들은 가치화를 기반으로 파워를 창출하고 이것을 파워 요소로 하여 개체들 간의 파워 결합을 통해 자신의 정체성 구현이나 존재 질서를 창출한다. 따라서 우주와 자연 생태계에서 파워 결합은 개체들의 파워의 가치화 즉 가치화에 기반한 파워 창출에 의해서 유발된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 개체의 가치화는 무엇에 의해서 유발되는가? 이하에서는 개체의 가치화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한다. 이 가치화 기반 우주와 자연 개체의 정체성 구현. 앞에서 지적한 것과 같이 파워 결합 즉 개체들의 결합은 개체들의 가치화를 기반으로 한 파워 창출에 기인한다. 또한 개체들의 행동과 그 상호작용은 파워 오 속성에 지배되므로 개체들의 파워 가치화는 개체들의 작용하는 파워 오 속성 패턴에 관계한다. 따라서 파워 오 속성은 각각 그 특성에 따른 가치화를 유발한다. 예로서 우주에서 태양의 에너지는 태양원소에 기반한 핵융합 반응으로 생성된다. 태양의 핵융합 반응은 태양을 구성하는 원소들의 화학적 또는 물리적 결합 프로세스이다. 태양 원소들의 이러한 결합은 그 결합 프로세스 즉 태양의 핵융합에서 작용한 파워 속성 패턴에 따른 가치화 패턴으로부터 유발된다. 왜냐하면 가치화는 지적한 것과 같이 파워를 창출하고 이것을 다른 개체와 결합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이다. 예로서 태양 원소에 지배적으로 작용한 창조 속성은 창조적 가치화를 유발하고 이전과는 다른 에너지를 만들어낸다. 태양의 밝기나 빛이 나날이 새롭게 변하는 것은 핵융합에 작용한 창조 속성에 기인한다. 태양 원소에 지배적으로 작용한 보존 속성은 차별적 가치화를 유발하고 고유한 태양 빛을 만들어낸다. 따라서 태양의 가시광선이 일곱 가지 고유한 파장으로 구성된 것은 핵융합에 작용한 보존 속성에 관계한다. 태양의 핵융합 반응에 지배적으로 작용한 결합 속성, 지배 속성 및 귀속 속성도 각각 고유한 특성에 따른 가치화를 통해 태양 에너지의 특성을 만들어낸다. 태양의 핵융합의 파워 오 속성이 능률적 또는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할수록 태양 에너지의 활성화는 촉진된다. 자연 생태계에 속한 개체의 생존 프로세스에는 다양한 유형의 화학적, 물리학적 또는 생리학적 결합이 유발되며 이러한 결합은 이들에 작용하는 파워 오 속성 패턴에 관계한다. 예로서 식물의 뿌리는 토양과 결합하여 토양으로부터 유기물을 흡수하여 생존한다. 식물의 뿌리 형성에 지배적으로 작용한 창조 속성은 새로운 가치화를 유발하여 토양의 유기물과 자신의 파워 요소와 새로운 결합을 유발하여 이전과는 다른 뿌리를 만들어낸다. 식물의 새로운 뿌리가 형성되는 것은 창조 속성이 유발한 창조적 가치화에 기인한다. 또한 식물의 뿌리 형성에 지배적으로 작용한 보존 속성은 차별적 가치화를 유발하여 토양의 유기물과 자신의 파워 요소와 차별적 결합을 유발하여 차별화된 뿌리를 만들어낸다. 식물에서 동일한 뿌리가 없는 것은 이들에 작용한 보존 속성에 관계한다.
식물의 뿌리 형성에 지배적으로 작용한 결합 속성, 지배 속성 및 귀속 속성도 각각 고유한 특성에 따른 가치화를 통해 식물 뿌리의 특성을 만들어낸다. 식물 뿌리 형성의 파워 속성이 능률적 또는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할수록 식물의 뿌리 형성은 촉진된다. 따라서 파워 속성은 각각 그 특성에 따른 가치화를 유발한다.
예수님께서는 파워 속성은 그 특성에 따른 가치화를 유발한다 하시고 예를 들어 설명하시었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에 존재하는 것은 홀로 존재할 수 없고 다른 파워와 특정 관계나 결합으로 존재한다. 따라서 새롭게 형성되는 파워는 형성 순간부터 다른 파워와 특정 관계나 결합을 기반으로 존재한다. 새로운 파워 형성은 창조 속성에 기인하고 새로운 파워가 다른 파워와 관계나 결합을 위해서 창조 속성은 가치화를 유발해야 한다. 따라서 창조 속성은 창조적 가치화 능력이 있다. 이것과 같이 나머지 네 가지 파워 속성도 그 특성에 따른 가치화 능력이 있다.
지금까지 지적한 것과 같이 우주와 자연 생태계 개체는 자신의 정체성 구현이나 생존을 위해 그림 삼 다시 일의 생존 프로세스를 기반으로 파워를 창출한다. 개체의 이러한 생존 프로세스는 파워 요소를 입력으로 한 화학적, 물리학적 또는 생리학적 결합 프로세스이며 또한 이러한 화학적, 물리학적 또는 생리학적 결합은 개체의 정체성에 따라 기능적으로 선택된 파워 속성 패턴에 따른 기능적 가치화에 지배된다. 즉, 개체의 정체성 구현이나 생존 프로세스는 개체의 파워 요소와 개체가 기능적으로 선택한 파워 오 속성 패턴에 따른 기능적 가치화에 관계한다. 지적한 것과 같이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생명력이 개체의 정체성을 활성화하고 개체는 활성화된 그 정체성에 따라 자신에 작용하는 파워 오 속성 패턴을 기능적으로 선택한다. 이 경우 개체의 생존 프로세스에는 기능적으로 선택된 파워 오 속성 패턴이 지배적 파워 속성을 중심으로 능률적 또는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한다. 따라서 우주나 자연 생태계에 속한 개체의 정체성 구현이나 생존 프로세스는 이들의 생명력, 개체의 정체성과 개체에 작용하는 파워 오 속성 패턴에 관계한다. 개체의 파워 오 속성이 능률적 또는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할수록 개체의 정체성에 따른 역할이나 생존 프로세스가 활성화된다. 개체의 가치화 패턴은 개체의 정체성에 따라 기능적으로 선택한 파워 오 속성 패턴에 관계하고 이러한 파워 오 속성 패턴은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엔트로피 수준에 따라 다르다. 이하에서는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엔트로피와 가치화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자. 삼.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엔트로피와 가치화 유형. 앞에서 지적한 것과 같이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엔트로피에 따라 이들에 속한 개체에 작용하는 파워 오 속성 패턴은 달라진다.
엔트로피가 자기정화 임계값보다 적을 경우 우주나 자연 생태계의 생명력은 개체의 정체성을 활성화하고 활성화된 개체의 정체성은 자신의 정체성 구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파워 속성, 즉 지배적 파워 속성을 중심으로 파워 오 속성 패턴을 기능적으로 선택한다. 이 경우 개체에는 지배적 파워 속성을 중심으로 파워 오 속성이 능률적 또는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하므로 완전 기능 가치화가 유발되고 완전 기능 파워가 창출된다. 개체는 이러한 완전 기능 파워를 기반으로 자신의 정체성에 따른 역할을 통해 자신의 존재 가치를 구현하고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만들어낸다. 그러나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엔트로피가 자기정화 임계값보다 클 경우 이들의 생명력은 잠재기에 진입하고 개체의 정체성은 비활성화됨으로 개체에는 해당 엔트로피에 부응하는 특정 파워 속성이 활성화된다. 이러한 경우 개체에는 불완전 기능 가치화가 유발된다. 불완전 기능 가치화는 특정 파워 속성에 의한 가치화이며 불완전 기능 파워를 창출한다. 불완전 기능 파워는 개체로 하여금 자신의 정체성 구현을 위한 역할은 제한적이 되거나 자신의 온전한 생존 프로세스를 만들어내지 못하게 한다. 이 경우 우주와 자연 생태계 개체의 생존은 위협을 받게 되고 상생과 협력의 질서는 파괴된다. 지금까지 지적한 것과 같이 파워 오 속성은 그 특성에 따라 고유한 가치화 능력이 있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엔트로피가 자기정화 임계값 내에 있을 경우 개체는 그 정체성에 따라 자신의 작용하는 파워 오 속성 패턴을 기능적으로 선택한다. 이 경우 개체에는 기능적 가치화가 유발된다. 기능적 가치화는 기능적으로 선택된 파워 오 속성 패턴에 따른 가치화이다. 기능적 가치화에서는 파워 오 속성이 모두 활성화되어 완전 기능 가치화가 유발된다. 기능적 가치화는 기능적으로 선택된 파워 오 속성 패턴에 따른 가치화이다. 기능적 가치화에서는 파워 오 속성이 모두 활성화되어 완전 기능 가치화가 유발된다. 완전 기능 가치화는 완전 기능 파워를 창출하고 개체는 자신의 정체성을 구현하고 우주와 자연 생태계는 상생과 협력의 질서로 나아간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에 속한 개체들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의 관계를 통해 존재한다. 예로서 우주의 태양이 홀로 존재할 수 없다. 태양을 포함해서 태양계에 속한 모든 행성들은 자신이 창출한 만유인력을 서로 주고받음으로 우주에 존재한다. 지구 생태계에서 식물은 곤충에게 먹이를 제공하고 곤충은 식물에게 수분 능력을 제공하여 공생적 관계를 통해 생존한다. 관계는 분리된 것들이 본질에 의해서 하나가 되는 프로세스이며 결합을 유발한다. 개체들의 결합은 이들 사이의 물질, 에너지 또는 정보 등의 교환거래, 순서적 배열, 연합이나 합병 등으로 나타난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에 속한 개체들의 특정 관계 내에서 존재하는 것은 이들의 작용한 파워 오 속성의 가치화에 기인한다. 우주와 자연 생태계 개체들의 완전 기능 가치화는 이들의 유기체적 완전한 생존 질서를 만들어낸다.
그러나 엔트로피가 자기 정화 임계값보다 클 경우 이것에 부응하는 특정 파워 속성이 활성화되어 불완전 기능 가치화가 유발된다. 불완전 기능 가치화는 불완전 기능 파워를 창출하고 개체는 자신의 정체성을 구현할 수 없게 되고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상생과 협력의 질서는 깨어진다. 과학자들은 우주와 자연 생태계에서 엔트로피는 증가하는 경향이 있다고 한다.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상생과 협력의 질서가 유지되고 있으며 이러한 질서는 미래에도 지속될 것이다. 무엇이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엔트로피를 유발시키며 또한 무엇이 이러한 엔트로피를 감소시키어 생명력을 회복하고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만들어내고 있는가? 제사 장 엔트로피와 생명력 비활성화 및 파워의 회귀 특성 기반 생명력 회복에서는 우주와 자연 생태계의 엔트로피 증가와 감소를 유발하는 프로세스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한다.
우리는 삼 장 일 부, 이 부에 대해 알아보았다. 제삼 장 생명력 기반 우주와 자연 생태계 개체의 정체성 구현에 대해 요약해보자. 삼 다시 일. 개체의 정체성과 역할에서는 우주와 자연의 모든 존재는 자신만의 정체성과 고유한 역할을 갖고 있으며 이 역할은 상생과 협력의 질서를 만들며 자기 존재의 가치를 실현하는 방식이라고 한다. 삼 다시 이. 생명력과 개체의 정체성 활성화에 대해 알아보았다. 생명력은 단순히 살아있는 힘이 아니라 스스로 변화하고 다른 것에 영향을 주는 힘이다. 이 생명력은 정체성을 깨우고 파워 오 속성 중 적합한 속성들을 기능적으로 선택하게 한다. 삼 다시 이 다시 이 기능적 파워 오 속성 선택에 대해 알아보았다. 파워 오 속성 중 가장 영향을 주는 속성이 중심이 되어 나머지 속성들이 결합된다. 이를 지배적 파워 속성이라 하며 정체성에 따라 기능적 선택이 이뤄진다. 삼 다시 삼에서는 개체의 파워 창출 프로세스에 대해 알아보았다. 개체는 자신의 파워 요소를 활용하여 정체성에 맞는 방식으로 파워를 창출한다. 이 파워는 다시 확산되어야만 정체성 구현과 생존 목적을 완성할 수 있다. 삼 다시 사에서 가치화와 파워 속성에 대해 알아보았다. 파워 창출은 단지 생산이 아니라 다른 존재와 연결될 수 있을 만큼 의미 있는 상태, 즉 가치화되어야 한다. 각 파워 속성은 고유한 방식으로 가치화를 유발하며 이를 통해 존재는 자신의 역할을 완성해간다. 삼 다시 오에서는 엔트로피와 가치화 유형에 대해 알아보았다. 엔트로피가 낮을수록 생명력과 정체성이 살아나고 완전 기능 가치화가 일어난다. 그러나 엔트로피가 높아지면 정체성은 잠들고 불완전 기능 가치화로 질서가 무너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주의 질서가 유지되는 이유는 무언가가 생명력을 회복시키고 있기 때문이다. 이제 삼 장을 요약해보면서 이 통합 이론이 우리 삶에서 나타나길 바란다. 사 장 엔트로피와 생명력 비활성화 및 파워의 회귀 특성 기반 생명력 회복을 다음 편에서 알아보기로 하자.